반갑습니다. 오키만세 채널의 오키 인사드립니다. 네. 아, 오랜만에 이렇게 사무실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깔끔하죠? 어? 맨날 집에서 잠옷바람으로 티쪼가리 하나 걸치고 맨날 인사드리다가 또 이렇게 양복을 입고, 저 출근할 때 이렇게 양복 입고 출근하거든요. 어, 또 인사를 어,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 날씨 좋습니다. 지금 창원 벚꽃 만개했어요. 다들 창원 놀러 오시면 됩니다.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벚꽃 축제가 펼쳐지는 진해 군항제, 여러분 놀러오세요. 환영합니다. 오시면 연락주세요. 진짜로 저희 사무실 오세요. 커피 한잔 타드립니다. 네. 그렇고요. 아, 요즘 뭐 법인세 신고기간이라서 조금 정신이 없긴 하지만 이제 다 마무리됐습니다. 저희 사무실은. 음. 법인세 신고는 항상 삼월 말까지죠. 신고와 납부 다 삼월 말까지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번 연도 같은 경우에는 삼월 말이 어, 주말이에요. 일, 이, 삼, 삼월 달이 삼십일일까지니까 삼십일일이 이번에 이제 빨간 날이라서 사월 일일까지 신고 납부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꼭 놓치지 말고 어, 잘 하셔서 불이익이 없도록 단디 단디 음, 챙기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유튜브 시작했잖아요. 얼마 전에 열심히 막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도 올리고 뭐 차에서도 찍고 사무실에서도 하고. 근데 이거 유튜브 하다 보면 수익 창출 조건이라는 게 있잖아요. 천 명 구독자, 사천 시간 이상 시청. 그거 넘기시게 되면은 다들 이제 구글에드센스 붙여가지고 수익 발생하시거든요. 요거 진짜 세금 조심하셔야 돼요. 네. 요즘 들리는 말이 국세청에서도 유튜버 분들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겠다는 얘기가 아주 아주 빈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까지는 그런 어, 실무적 체계가 아직까지 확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당장은 하지 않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 조만간입니다. 이거 돈 많이 버시는 분들 꼭 신고하셔야 돼요. 이게 겁주는 게 아니고 저 세무공무원 아니에요. 세무사로서 드리는 조언입니다. 안 하시게 되면 나중에 큰 불이익이 있을 수도 있다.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러면 불이익을 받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냐? 간단합니다. 세금 신고하시고 세금 납부하시면 돼요. 네, 그게 정답이죠. 근데 이게 또 세금을 어떻게 신고하고 납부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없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세금을 신고 납부한다는 말은 어, 개인 사업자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려면 첫 번째 단계 어, 사업자 등록증을 내셔야 돼요. 즉 사업자가 되셔야 된다. 그거 간단하죠. 세무서 가서 하시면 됩니다. 예, 하시고요. 그러면은 이제 세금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크게 두 가지의 세금이 어, 문제가 되십니다. 문제가 된다기보다는 자기한테 해당이 되는 거죠. 첫 번째가 부가가치세, 그리고 두 번째가 종합소득세, 요 두 가지입니다. 만약에 법인으로 설립하시면 부가가치세 그리고 어, 법인세 이렇게 되겠죠. 개인사업자의 경우에 종합소득세가 부과됩니다. 근데 이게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수익을 창출하게 되면은 그 돈이 구글 코리아에서 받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외화로 들어온다고 알고 있거든요. 국내에서 안 들어옵니다. 원화로 안 들어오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영세율이라는 게 적용돼서 사실 부가가치세는 납부를 안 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유튜브에 한해서입니다. 뭐 아프리카 티비, 국내 뭐 방송사 뭐 그런 것들은 뭐 해당 안 됩니다. 다 납부하셔야 돼요. 물론 그분들은 이미 원천세로 다 내고 계세요, 세금을. 어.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유튜버 분들이, 유튜버 분들. 예. 어쨌든 뭐 부가가치세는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음, 문제가 종합소득세입니다. 종합소득세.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매년 오월 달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죠? 지금 올해 삼월 달이니까 이제 또 오월 달 초부터 종합소득세 신고를 또 열심히 저는 또 해야 됩니다. 제일 바쁜 기간이죠. 그죠? 종합소득세가 보통 우리나라 세율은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까지 총 칠 단계 누진세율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네. 하나, 둘, 셋. 그래서 이제 우리 사업자분들, 어, 만약에 이제 유튜버분들이, 어, 뭐 수익을 올렸다. 아, 근데 내가 뭐 제대로 뭐 비용 관리를 하지 않아가지고 경비 관리를 하지 않아서 예를 들어서 돈 잘 버시는 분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음. 한 달에 뭐 천만 원씩 벌었다. 뭐 일 년이면 일억 이천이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경비가 없어. 내가 뭐 경비를 뭐 만들어 놓은 게 없어. 그럼 세금 얼마 나오는지 제가 대충 한번 때려볼게요. 진짜 대충. 음. 계산기 두드립니다. 일억 이천 잡고. 그럼 일억 이천이면 세율이 얼마인지 아세요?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의 누진공제를 빼야 됩니다. 네. 천사백구십만 원. 여러분, 놀라시면 안 됩니다. 무려. 보이십니까, 이거? 이천칠백십만 원. 어마어마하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지방세 십 퍼센트 더 붙습니다. 이백칠십일만 원. 장난 아니죠? 너무 많잖아요. 그죠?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경비를 만드셔야 돼요. 경비를. 유튜버 분들도. 그럼 경비할 게 뭐가 있냐? 생각해 보세요. 편집하게 된다. 인건비 나가시죠? 맡기게 되면. 그거 인건비 신고하셔야 돼요. 한 달에 뭐 만약에 뭐 백만 원 준다. 백만 원 잡아볼게요, 그냥. 그럼 일 년이면 천이백만 원 빠지는 거예요.
유튜브 찍으면서 전기세 나가죠? 전기세 다 빼야 돼요. 음? 나 브이로그 찍는다고 차 타고 나가죠? 기름값 빼야 돼요. 어. 컨텐츠 제작하기 위해서, 어? 뭐 재료 사고 하는 것들 다 경비 모으셔가지고 빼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세금 줄어듭니다, 여러분. 네, 진짜로. 음. 아시겠죠? 네. 세금 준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네. 뭐 제가 물론 뭐 아까 천만 원 너무 높게 잡았긴 했지만, 한 달에 뭐 이백만 원이라고 쳐볼게요. 이백만 원. 이백만 원 곱하기 열둘, 이천사백만 원이죠, 그죠? 이거 경비 없이 그냥 했다. 십오 퍼센트입니다, 십오 퍼센트. 백팔만 원 뺍니다, 누진공제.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보이십니까? 이백오십이만 원. 종합소득세. 아, 물론 여기서 인적공제 뭐 빠지고 뭐 조금 빠지고 하겠지만 크게 빠지진 않습니다. 지방세까지 파면 이백이십이죠. 근데 한 달에 뭐 인건비 및 다른 기타 비용들이 내가 이걸 찍기 위해서 백만 원 나간다. 그러면 나머지 차익이 백만 원이죠. 그럼 얼마입니까? 일 년이면 천이백만 원이죠. 그죠? 천이백만 원. 그럼 몇 프로입니까? 자, 볼게요. 음. 천이백만 원이면 천이백만 원 딱 가지고 육 퍼센트입니다. 육 퍼센트. 자, 여러분. 세금 칠십이만 원. 음. 인적공제 뭐 안 뺐습니다. 하... 준비하셔야 돼요, 여러분, 진짜. 이거 나중에 나라에서 걸리면은 이거 가산세까지 냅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렇게 한 달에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버시는 분들은 이 정도 세금 규모가 나오긴 하지만, 만약 매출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오히려 법인 전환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법인 같은 경우에는 그 순이익 기준으로 이억 이하면은 십 퍼센트밖에 세율이 적용이 안 되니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들 매출이 높으시면 법인으로 가시는 경우도 많죠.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즘에 조금 이슈예요. 음, 요거에 대해서. 예전에 제가 기억이 확실치 않은데 국정감사에서 국세청장님이 나오셔가지고 질의를 받았잖아요. 뭐 유튜버 분들 세금 어떻게 할 것인가. 그때는 아마 정확한 답을 못 내리셨어요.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준비 중일걸요. 어. 제 생각은 음, 그렇습니다. 조금 준비하셔야 돼요. 법 드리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좀 준비하시면 탈이 없다. 그리고 우리 뭐, 어? 사실 뭐 돈 벌었으면 세금 내고 살아야죠. 어? 그죠? 그게 맞는 거죠. 네. 우리나라는 기본 원칙이 그래요. 조세평등주의. 예. 소득이 있는 곳에는 세금이 발생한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좀 준비하셔가지고 큰일 없이 잘 넘어갈 수 있게끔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또 오늘 잠깐 사무실에서 짬을 내서, 어, 짬을 뭐 제가 잘 내죠. 어. 네, 그렇다고 안 바쁜 거 아니에요. 미친 듯이 일했어요.
법인세 신고 기한이었습니다. 다음 달은 조금 여유가 있긴 하겠다. 근데 다음 주 초부터 또 원천세 신고 들어가야 됩니다. 네. 이상 오늘 유튜버 분들에 대한 그 세금 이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본 오키만세 채널의 오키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